네.
자, 다음은 이제 다섯 번째 친한 스트리머분들과의 케미스트리, 케미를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자, 그러면 첫 번째 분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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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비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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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찹. 차비님과의 케미를 볼 때는 카드 소리도 찹찹찹. <laughs> 아, 이거 재밌다.
하하하하하 드하하하하하.
<laughs> 자, 일단은 이 관계는 의사소통에만 문제가 없으면 돼요.
아, 잠깐만요.
서로가 무슨 말을 하는지만 잘 알아들을 수 있다면 문제가 특별히 될 게 없는. 그래서 애초에 이 관계는 관계의 설계도라는 거를 딱 펼쳐봤을 때 되게 엄청 큰 성에 대한 설계도다 이런 느낌이에요. 멀리 바라봤을 때 되게 견고하게 쌓여지고 있는, 마지막에 딱 두 사람의 관계가 완벽하게 우리 관계는 좋다라고 말할 만큼 됐을 때는 정말 멋진 케미가 발생하는 설계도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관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는 설계도가 아무리 멋있으면 뭐합니까? 같은 걸 만들어야 되는데 서로 다른 걸 만들고 있어버리면 이상한 게 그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두 사람은 서로가 어떤 얘기를 하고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만 잘 전달이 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점점 견고해지는 아주 좋은 그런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관계에서 더 크게 생각하고 더 넓게 바라봐야 되는 건 자희님.
음. 아, 제가?
조금 더 작은 것들을 신경 써줘야 되는 건, 사소한 것들을 신경 써줘야 되는 건 차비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소통의 문제는 저희가 없어요. 딱 맞아요. 저는 조금 더 크게 기다리거나 아니면 같이 할 준비를 해 주거나 차비님 같은 경우는 인제 제가 원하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뭘 말하는지 이런 뉘앙스를 캐치하셔야 돼요.
<gasps> 적절하게 그냥 딱 나오는 느낌이긴 하네요.
예. 네.
좋아요, 좋아요. 또 적절하게 맞게 나왔다라는 건 또 잘 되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드러나 고차비. 아!
자, 그러면 다음 분을 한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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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핀님, 꽃핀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핀.
음.
데스.
두 분이 그 최근에 뭐 약간 좀 감정 상하는 일이나 뭐 이런 게 있었던 적이 있나요 혹시?
아니요. 하나도 없었어요.
질문을 조금 바꿔볼게요. 부정적인 느낌으로 좀 신경 쓰이는 부분 이런 게 지금 있는 상태신가요? 뭐다라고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아. 언니가 고민하고 있는 무언가를 같이 이야기를 할 때 이제 그에 대해서 걱정이 되는 게 있죠.
음. 그런 쪽에 대한 내용이라면 다행히도 걱정할 거리나 문제거리는 크게 없기는 합니다. 관계가 많이 흔들렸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때 이 안 좋은 상황 때문에 꽃핀님의 생각도 부정적으로 되게 많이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은 상황이 뭔가 엎어지는 수준의 나쁜 상황을 애초에 만들지 않도록 신경을 되게 많이 써야 돼요. 그런 상황이 딱 발생했다. 계속 어떻게든 이 사람을 긍정적으로 이끌어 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잠시 거리를 두는 게 나아요. 잠깐 이 사람이 안정이 되도록 냅두는 게 오히려 더 관계에 있어서는 좋을 수 있다. 뭐 해석을 약간 그런 방향으로 해드리기는 했지만 관계가 나쁘다라기보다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갔을 때 되게 한없이 나락으로 내려가 버리는 그런 의미가 더 크기 때문에 그런 걸 조심해라 라는 해석입니다.
네. 아. 그런 어 그런 거 조심해라.
다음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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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향님.
금사향!
자, 일단 자희님은 사향님에게 굉장히 큰 인복이에요. 좋은 인복이에요. 여기서 딱 외쳐주시면 됩니다. 듣고 있나? 보고 있나? 너는 나를 잡아야 한다. <laughs> 듣고 있나?
은혜야! 유은혜 듣고 있나? 잡아라. 어, 은혜 있다!
단순히 좋은 친구, 자희님을 곁에 소중한 친구로 두었을 때 사향님께서 얻게 되는 게 좀 굉장히 좀 많은 그런 느낌이에요. 곁에 두면은 항상 약간 토템 같은 거죠.
가.
복을 가져다주는 토템, 약간 그런. 음.
아.
굳이 엄청나게 친하게 지내는 게 아니더라도 항상 곁에 두려고 하시는 게 좀 좋다. 어.
아.
서로 윈윈하는 그림이 되게 많이 그려져요.
아.
나도 덩달아 뭔가를 같이 얻는 그런 그림.
오호!
Later.
자, 그렇다면 이번에 또 다음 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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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초홍님, 두 분이 그 알고 지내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이초아. 꽤 오래됐습니다.
꽤 오래됐나요?
예, 십 년 넘었어요.
그러면은 서로에 대해서 뭐 이미 알 만큼 알고 계신 거겠네요.
네, 모른다는 게 이상할 정도로?
그죠? 자, 그러면 되게 간단합니다.
네.
자희님 입장에서는 초홍님의 기대나 믿음을 배신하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소위 말해 뭐 통수 같은 느낌이죠.
그치?
어, 뒤통수를 때리는 어, 그런 거.
그럴 리가 없긴 하지. 음.
가능하면, 가능하면 이제 하지 마세요 그냥. 어, 가능하면이 아니지, 그지? 어, 하지 마세요.
할 일이 없어요!
그 한 번으로 인해서 관계가 정말 되돌이킬 수 없을 만큼 깨질 확률이 되게 높을 거예요.
그쵸.
자희님이 조심하셔야 되는 건 그거 하나.
네.
그리고 반대로 초홍님이 자희님에게 있어서 해주셔야 될 거는 간단해요. 하지 말란 거 안 해주시면 돼요. 안 하면 돼요. 이거 하지 마 하면 안 하시면 돼요. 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 안 하시면 돼요. 어, 거부하는 건 밀어붙이지 말아라.
음. 어, 그것도 너무 잘해줘.
하지 말아라. 이 하지 말란 걸 하지 말아라 라는 게, 야, 나 간지럼 싫어해, 간지럼 태우지 마. 어, 알았어, 미안, 안 태울게. 아마 지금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살짝 다른 개념으로 보면은 말리는 거. 본인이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자희님이 아닌 것 같아, 그거 좋지 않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걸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아.
한마디로 두 사람과의 관계에서 혹은 초홍님에 대해서 자희님이 부정적인 거를 보는 눈이 되게 날카롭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몇 번 제가 성견지명 해준 적이 있어요.
그렇게 서로 조심해야 될 것만 요 정도 있는 정도.
음.
좋은 관계예요.
귀여워. 아, 너무 좋다.
다음은
다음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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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나나.
와나나.
두 분 평소에 연락은 잘 하시나요?
네 뭐 비교적.
의견 전달은 잘 돼요? 그러니까 이걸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아. 네.
막 자기 할 말만 하는 막 의사소통의 부재 요런 게 발생하나요 혹시?
서로가 일방통행이죠.
안 된다는 뜻이죠 그니까? 어.
근데 이게 방송으로서 좀 자주 그러기도 하고 이제 사적으로 대화할 때 누군가의 고집이 있다.
<laughs> 어 음.
"그래 뭐 너는 그렇게 생각하나 보다." 이러고 말아요 그냥.
일방통행이기는 하지만 이걸 그냥 받아들여 버린 그런 느낌인가요?
네. 어 "네가 그쪽으로 가는 데는 너의 이유가 있겠지.
오.
네가 잘 된다면 좋겠어."
오 이거 흥미로운데.
뭐 이런 느낌?
한 장만 더 스프레드 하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흥미로운 상황이에요. 아 뭐 두 사람 관계는 지금 일방통행이라는 게 사실 이게 단순히 이 상황만 놓고 보면은 절대 좋은 관계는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서로 할 말만 하는 거잖아. 그지?
네.
이게 좋은 관계는 아니기는 한데 현재 두 사람이 이 상황에 대해서 '그래 우리는 일방통행 관계 good.'
<laughs> 네.
이렇게 받아들여 버린 그런 상황. 문제가 느끼고 있는 게 없다라는 상황이라면 일단은 아주 아주 좋은 관계예요. 문제가 없어요. 이 일방통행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두 사람 사이에 잘 맞는 흐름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
일단 관계적으로 있어서는 하나만 조심하시면 돼요. 누군가가 한 명쯤 "야 우리 너무 근데 일방통행 아니냐?" 라는 문제 제시가 됐을 때 그때는 바꿔야 될 때가 됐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런 신호를 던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하.
좀 진지하게 들어가 줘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자희님 같은 경우는 와나나와의 관계에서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세요. 이겨야 돼요. 본인이 위에 있어야 돼요.
뭐 매번 그러는데?
아. 와나나 입장에서는 말만 조심하면 돼요. 단어 선택 같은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표현법이나 신경 써 준다면은 문제될 게 없는.
오케이. 너무 잘 나왔고.
뭔가 지금 되게 결심하고 각오한 느낌이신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야 혜원아 진짜 다 좋은데 키로 그러는 거야.
음.
우리 방에서도 뇌절이 쪼끔 심해서 자제를 부탁하고 있는데 너도 조금만 조심해 주면 안 될까?"
음.
이렇게 말을 하면 잘 들어줘요. 그렇게 하기 전까지는 뇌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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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절까지 아주 그냥 막 어디 책상에서 "자희야! 자희야! 자희 못 봤어? 자희야! 여러분들 자희가 없어요!" 막 이러니까. <laughs>
아 여러분들 이게 자희님의 인간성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인성이. 나가 나였으면은 그거 이렇게 바닥에 딱 누워 가지고 막 찾을 때 그대로 아래로 이제 그 파워 점프 날렸어 바로.
응. 아 오퍼크. <laughs>
어. 바로 날렸어 그냥. 어 하단 공격했어 바로. 그거를 이제 조용히 나중에 말로 푸셨대잖아. 와 이거 이 얼마나 착한 사람이에요 이거. 얼마나 멋진 사람이에요.
<laughs> 허당당당.
와. 이번에는 어떤 분이시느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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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공파님.
공파리파.
응?
<laughs>
응? 아니 이게 그 사람은 비즈니스적인 그러니까 아니 아 질문이거든요 이게 일단, 일단, 일단은.
네.
어 비즈니스적인 느낌으로 방송에서 알게 되신 관계죠.
네.
그죠?
네네네네.
시작이 그랬잖아요. 거기까지만 생각을 <laughs> 딱 거기까지만 생 생각을 시작과 끝이 같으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아니 왜? 아.
비즈니스로 시작했으면 비즈니스로 쭉 가다 비즈니스로 끝나야 되는데 비즈니스로 가다가 갑자기 막 되게 뭐 사적인 친구 관계가 됐다가 갑자기 뭐 어 연인 관계를 바라봤다가 뭐 갑자기 남남이 됐다가 다시 비즈니스도 됐다가 이런 격변이 있으면 안 돼요.
네네.
흔들림이나 어떤 방향의 전환 같은 게 많을수록 이 관계는 손해 볼 게 많은 관계라고 봐야 되거든요.
아. 음.
'선을 그어라.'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애초에 비즈니스에서 시작된 관계라면은 비즈니스적인 걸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관계를 유지해라 이거라고 봐야 돼요.
네네. 음.
그리고 이 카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네네.
아까 사향님 네네.
아 은혜 때 나왔나?
외쳐주시면 됩니다.
나는 뭐더라?
<laughs> 보고 있나?
<laughs> 보고 있나?
어.
<laughs> 아!
<laughs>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쫀득 오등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쫀득.
네.
예.
음.
예?
이 관계도 사실 그 비즈니스를 더 중요시 생각해야 됩니다.
네.
전적으로 윈윈해야 됩니다 일단.
네. 지금 그러고 있어요.
전적으로 윈윈해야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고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돼요.
오는 말이 곱다.
그만큼 해주세요.
Give and take가 잘 돼야 된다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막 코인 외치시잖아요. 그렇다는 건 뭐다? 쫀득이가 자희님한테 애정 표현을 뭐 오십만큼 했다. 그러면 자희님도 거기에 맞춰서 오십만큼 해줘라 이겁니다.
<laughs> 못해!
윈윈해라. 이게 오고 간 게 나만 받을 순 없잖아요.
아니 못한다고!
그죠? 아니 앉아서 사랑만 받으실 건가요?
너 일부러 그러는 건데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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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너 사실 우결충 아니야?
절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아 저는 카드를 앞에 두고서는 걔 그 세상 누구보다도 정직하고 순수한 사람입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를 읽어드렸을 뿐이에요. 어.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사람의 이제 관계의 흐름에서 각자 포지션이 어떻게 잡혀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우결이라든가 그런 쪽 느낌으로 생각해 보면은 지금 이거 코인 다 팔아야 돼요. 사실 다 팔아야 됩니다 이거. 다 팔아야 돼요.
들었지? 들었지? 들었지?
아 다 팔아야 돼요.
들었지?
어. 자희님 입장에서는 아까 연애운 보셨죠?
네.
그때 뭐였어요? "천천히 파악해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자희님 같은 경우는 쫀득님을 오래 볼 생각을 해야 돼요. 쫀득님은 또 자희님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음음.
단순해야 돼요. 내 좋은 사람들 중 한 명. 딱 고거. 그냥.
그러니까 나를 그냥 유튜브 조회수로 봐야 된다는 건데.
어... 어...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 돼요.
네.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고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된다. 요거 하나만 들읍시다.
그만 말해!
마지막 거를.
아 아주 만족스러운 타로였어요 핑구님. 네.
아 재밌으셨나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아직 사실 디저트 느낌으로다가 포춘 쿠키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다가 포춘 카드 마지막 한 장을 딱 던져드리면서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오늘의 띵언 한마디. 자, 자희님 항상 이기는 싸움을 하십시오.
네.
여기까지 누구보다 타로를 사랑하고 누구보다 타로를 싫어하는 핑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핑구님. 예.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